포켓몬스터 스칼렛/바이올렛 버전의 DLC 제로의 비보에 대한 새로운 정보가 공개됐습니다. 지난 포켓몬 프레젠트를 통해 제로의 비보가 처음 공개된 이후 전편인 병록의 가면은 가을, 후편인 남청의 원반은 겨울에 출시된다고 알려졌는데 이번 발표에서는 병록의 가면의 배포일이 구월 십삼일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발표에서는 병록의 가면을 플레이할 수 있는 시간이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다는 것과 병록의 가면에 대한 더 구체적인 소식에 추가로 남청의 원반에 대한 새로운 정보도 공개됐습니다. 먼저 병록의 가면에서는 새롭게 과미르라는 포켓몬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과미르는 소드실드 버전에 첫 등장했던 포켓몬인 과사삭벌레의 진화체로 풀 드래곤 타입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얼핏 보면 과사삭벌레와 비슷하게 생겨서 리전폼이나 수렴진화 포켓몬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과미르는 에프리온과 단지리플에 이은 과사삭벌레의 완전한 새로운 진화체라고 합니다. 과미르는 머리를 내밀고 있는 한 마리와 꼬리를 내밀고 있는 또 다른 한 마리가 서로 도우면서 사과 속에 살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에는 총 두 마리의 포켓몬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과미르의 몸은 체내에서 만들어낸 꿀엿으로 사과를 코팅했다고 하며 여기서는 향기를 퍼뜨리는 꿀엿층이 있어 상대를 현혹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과미르는 새로운 기술인 시럽봄이란 기술을 배울 수 있는데 시럽봄은 물엿을 폭발시키는 풀타입 특수기술로 상대를 물엿 범벅 상태로 만들어 세 턴 동안 계속 스피드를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스피드를 떨어뜨리는 부가효과가 있는 기술은 많지만 턴수에 제한이 있는 것은 최초라고 할 수 있겠네요. 또 과미르는 과사삭벌레가 원래 갖고 있는 특성인 먹보와 함께 새로운 특성인 감미로운 꿀이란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감미로운 꿀은 배틀에 등장했을 때 꿀의 향기를 흩뿌려서 상대의 회피율을 떨어뜨리는 특성이라고 합니다. 위협 특성처럼 교체 플레이로 상대의 능력치를 떨어뜨리는 특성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중에서 회피율을 떨어뜨린다는 차별점이 눈에 띄네요. 이처럼 과미르는 과사삭벌레의 진화체이고 과일에 있는 꿀을 이용하는 포켓몬이며 드래곤 타입이라는 특징 때문에 과사삭벌레 혹은 과일 그리고 꿀을 뜻하는 한자 밀과 용의 순 우리말인 미르를 합쳐 과미르란 이름으로 만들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포켓몬인 브리두라스도 공개됐습니다. 브리두라스는 두랄로돈의 진화체로 강철 드래곤 타입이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랄로돈은 진화체가 없는 포켓몬이었지만 거다이맥스가 되면 마천루처럼 거대한 건물이 되는 포켓몬이었는데 새로운 진화체인 브리두라스는 기본 형태는 이족보행이지만 기술을 사용할 때는 영국의 타워브리지처럼 교량의 형태가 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외형적으로 정말 재미있는 디자인이라고도 볼 수 있고 점점 뇌절하는 포켓몬 디자인이라고도 볼 수 있어 호불호가 갈릴 것 같지만 배틀에서 활용도가 높으면 큰 인기를 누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브리두라스는 두랄로돈과 달리 데미지를 받을 때마다 방어가 일 랭크씩 오르는 지구력과 일격기가 통하지 않으며 체력이 가득 찬 상태일 때 기절할 만한 데미지를 입어도 체력을 남기고 버티는 옹골참 특성을 갖고 있어 활용도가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일렉트로빔이란 새로운 기술까지 받았다는 것인데 일렉트로빔은 전기 타입의 특수기술로 첫 번째 턴에 전기를 모은 후 두 번째 턴에 전기를 발사하는 기술입니다.
일렉트로빔의 추가 효과로는 첫 번째 턴에 특수공격 일 랭크 올라가고 필드에 비가 내릴 때는 턴을 생략하고 첫 번째 턴에 충전해서 특공을 올린 후 바로 공격을 할 수 있다는 특징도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턴에 특공을 올리는 것은 메테오빔과 비슷하고 특정 날씨 상태일 때 턴 소비 없이 바로 공격할 수 있는 솔라빔과 비슷해서 이 두 가지 기술을 합친 것처럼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으로 브리드라수가 비팟 핵심 요원이 될 수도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강철 드래곤 타입인 브리드라수에 새로운 전기 타입 기술인 일렉트로빔을 줬다는 것은 그만큼 이 기술이 너무 사기라서 밸런스 조정을 위해 이렇게 만든 것 아닌가 싶네요. 새로운 패러독스 포켓몬인 날뛰는 우레와 무쇠감투도 공개됐습니다. 날뛰는 우레는 남청의 원반에 추가되는 포켓몬으로 이 세대 전설의 포켓몬인 라이코와 매우 닮았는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라이코와 달리 충격적이게도 너무나도 긴 목을 갖고 있어 이전에 등장했던 스이쿤과 닮은 굽이치는 물결보다 더 충격적이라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라이코의 포켓몬 도감에 따르면 비구름을 짊어지고 있어서 어떤 때라도 번개를 칠 수 있다고 하며 등의 비구름에서 번개를 뿜어낼 수 있다고 하는데 날뛰는 우레의 공식 아트를 살펴보면 구름이 동그랗게 말려있고 인게임 화면에서는 이런 식으로 날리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하늘의 먹구름에서 번개가 내려치는 것을 형상화한 것으로 보여 하나하나 뜯어보면 디자인이 잘 만들어진 것으로 보이지만 일단 첫인상에서 라이코가 기린이 된 것처럼 보여 충격적이라는 것은 부정할 수 없을 것 같네요. 한편 무쇠감투의 경우 이름이 너무나 충격적이긴 하지만 디자인은 비리디온의 미래폼으로 추정되는 무쇠입새와 비슷하게 메카닉으로 만들어졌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인게임에서는 공식 아트에서 볼 수 없는 털이 휘날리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이외에는 아무런 정보를 공개하지 않아 타입과 특성 혹은 굽이치는 물결과 무쇠잎새처럼 날뛰는 우레와 무쇠감투도 전용기를 배울 수 있을지, 또 엔테이와 테라키온과 닮은 패러독스 포켓몬의 출현 여부와 탐사대가 남겨놓은 이 그림들과 패러독스 포켓몬은 어떤 연관이 있을지는 병록의 가면과 남청의 원반이 나와야 밝혀질 것으로 보입니다. 병록의 가면에 등장하는 전설의 포켓몬인 오거폰과 남청의 원반에 등장하는 테라파고스에 대한 새로운 정보도 공개됐습니다. 먼저 오거폰은 테라스타라 하면 원래 쓰고 있던 가면이 보석처럼 빛나면서 엄청나게 커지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일반적인 포켓몬들이 테라스타라 하면 해당 타입의 테라스탈 왕관을 쓰고 있지만 오거폰의 경우에는 폼 체인지를 한 것처럼 변하는데요. 하지만 아직은 오거폰이 테라스타라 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또 인게임 화면에서 오거폰이 가면을 벗는 듯한 장면이 나오는데 이것으로 병록의 가면 스토리에서는 오거폰이 가면을 벗고 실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한편 테라파고스는 처음 트레일러로 공개됐을 때는 등에 테라스타를 지닌 것 같은 모습만 공개됐지만 애니메이션에서 뭔가 작아진 것처럼 생긴 모습이 공개된 적이 있었는데요. 이처럼 테라파고스가 작아진 것은 노멀 폼, 등껍질이 거대해지고 여러가지 타입의 문양이 그려져 있는 것은 테라스탈 폼이라고 합니다. 이 역시 테라스탈에서 이렇게 폼 체인지를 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방법이 필요한 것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거폰이 전용 테라스탈을 사용할 수 있는 이유와 테라파고스의 폼 체인지와 관련된 숨겨진 이야기는 병록의 가면과 남청의 음반이 정식으로 배포된 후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외에 병록의 가면에서는 레전드 아르세우스에 등장했던 찬석의 후손으로 추정되는 세류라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하는데, 세류는 시원시원한 성격의 나그네로 어떤 포켓몬을 찾아서 사진을 찍기 위해 북신의 고장에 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인공은 세류와 함께 그녀가 찾는 포켓몬이 나타난다고 알려진 영급의 숲을 찾아가고 여러가지 사진을 찍으면서 세류가 만나고자 하는 포켓몬을 함께 찾는다고 합니다. 또 주인공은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교사인 브라이어의 인솔에 따라 북신의 고장에 도착해 자연학교의 오리엔티어링에 참여하고 마을에 전해지는 옛날 이야기와 수수께끼를 밝혀낸다고 하는데요. 이것으로 오거폰과 조타구, 이아오, 기로치를 만나는 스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병록의 가면에서는 도깨비 풍선을 터뜨려 나무 열매를 모으는 도깨비 퇴치 페스티벌에 참여할 수 있는데, 이것으로 포켓몬의 기초 포인트를 올리는 떡을 받을 수 있다고 하며 반대로 기초 포인트를 초기화하는 순백떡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기존보다 더 넓어진 각도로 촬영할 수 있는 로토무 셀카봉과 포켓몬에게 신호를 보내 제자리에 앉아 기다릴 수 있게 하는 기능, 그리고 서클에 참여한 멤버들에게 사진을 공유하는 기능도 생겨 포켓몬과 함께하는 추억을 더 쉽고 재밌게 남길 수 있다고 하네요. 이어서 남청의 음반에서 만날 수 있는 사천왕이 공개됐는데, 블루베리 아카데미에서는 성실하고 남을 잘 돌보는 성격에 주인공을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여러 곳을 안내하는 타로, 요리와 뜨거운 배틀을 좋아하는 하솔, 과묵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냉정하지만 친구를 아끼는 면모가 있는 내리네, 겉으로는 나른해 보이나 배틀 실력은 확실하다고 전해지는 제빈으로 구성된 사천왕과 배틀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스칼렛 바이올렛 버전의 새로운 최강의 포켓몬 뮤츠를 잡을 수 있는 새로운 테라레이드 이벤트도 공개됐습니다. 이번 테라레이드 이벤트는 기존과 달리 독특한 점이 있는데, 바로 최강의 뮤츠를 잡기 위해 새로운 동료인 뮤를 배포한다고 합니다. 환상의 포켓몬인 뮤를 아무런 조건 없이 그냥 암호를 입력하면 바로 받을 수 있는데요. 또 특이한 점은 모두 똑같은 뮤가 아니라 나만의 뮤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이상한 소포를 통해 받을 수 있는 뮤는 레벨이 오이고 몬스터볼에 들어가 있으며 기술이 스피드스타, 빛의 장막, 생명의 물방울로 고정되어 있지만 성격과 테라스탈 타입이 모두 다르고 배우고 있는 기술 중 하나도 랜덤으로 정해진다고 합니다. 저는 땅타입 테라스탈에 기술은 대지의 힘, 성격은 조심으로 되어 있네요. 어차피 테라스탈 타입과 기술을 바꿀 수 있고 성격으로 생기는 능력치는 성격 민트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게 나와도 상관은 없지만 랜덤으로 달라지는 부분을 친구들과 함께 비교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어서 뮤를 키우기 위한 웜업으로 attacker로 키울 수 있는 테라레이드 배틀 일 탄과 서포터로 키울 수 있는 이 탄, 그리고 일 탄과 이 탄이 동시에 개최된다고 하니 해당 날짜에 등장하는 오 성짜리 포켓몬들을 잡아 여러가지 전리품을 획득해 나만의 뮤로 잘 키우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뮤를 키우면 구월 일일부터 최강의 뮤츠가 출현한다고 하는데요. 최강의 뮤츠는 최강의 증표를 가지고 있고 최강의 뮤츠가 등장하는 테라레이드 배틀의 뮤로 도전하면 특별한 일이 일어난다고 하니 최강의 뮤츠까지 포획해야 할 것 같습니다. 대량 발생해서 특정 포켓몬이 출현하기 쉬워지는 기간 한정 이벤트 대량 발생도 시작한다고 합니다. 첫 번째 이벤트는 삐삐 대량 발생으로 삐삐는 팔데아 지방에는 없고 북신의 고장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이지만 이 기간 동안에는 팔데아 지방에서도 뜬다고 하며 쾌조의 증표를 가진 삐삐를 평소보다 만나기 쉬워진다고 합니다.
쾌조의 징표를 지닌 포켓몬은 포켓몬을 배틀에 보낼 때 기분이 좋은이라는 징표가 붙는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